신나니까.
아, 저, 저, 아, 이, 이, 또 이렇게 나왔어, 또 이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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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돌싱글즈 사 출연자들의 충격적 근황이 포착됐다. 제롬을 최종 선택한 베니타는 생일 파티 사진을 올렸었다. 베니타는 생일 케이크를 앞에 두고 기쁜 표정으로 웃고 있다. 이때 옆에는 한 남자의 신체 일부가 보였는데 제롬과 비슷했다. 남자는 모자를 거꾸로 쓰고 있으며 검정색 반팔 티셔츠를 입고 있다. 제롬의 과거 사진들을 보면 검정색 티셔츠를 즐겨 입고 있다. 또한 제롬은 모자도 자주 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걸 보면 베니타의 옆에 있는 남자는 제롬으로 추정된다. 제롬이 오렌지 카운티의 한인 쇼핑몰에서 동거 촬영을 한 게 목격됐었다. 당시 여자는 베니타가 유력하며 둘은 동거 방송 후에도 만나는 걸로 보인다. 베니타가 야구장에 가서 찍은 사진을 올린 적이 있다. 여기에 제롬은 또 갔어? 하고 댓글을 달았는데 지금은 지운 상태다. 베니타의 사진에는 다른 남자의 손이 보였고 맥주캔을 들고 있었다. 이걸 보면 제롬은 베니타가 야구장에 전에 갔던 것도 알고 있는 것이다. 또한 다른 남자의 손이 보이는데도 아무렇지도 않게 웃었다. 베니타가 함께 야구장에 간 남자는 제롬도 알고 있는 친구 또는 지인일 가능성이 높다. 만약 제롬과 베니타가 결별했다면 다른 남자와 야구장에 간 사진에 댓글을 달지 않을 것이다. 방송 후 제롬은 댓글을 삭제했고 현커를 숨기려는 의도로 보인다. 또한 제롬과 베니타는 서로 맞팔로우를 안 하고 있다. 둘 다 다른 출연자들과 모두 맞팔로우 했지만 둘이서만 안 했다. 서로 팔로우도 안 하고 댓글도 안 다는 건 오히려 역으로 현커를 의심하게 만든다. 제작진의 요구로 현커를 숨기려고 그런 일을 벌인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제롬은 베니타와 돌싱글즈에서 함께했던 추억의 장면을 올렸다. 베니타와 현실 커플이지만 커플 일상을 공개하지 못하니 방송 장면으로 대신하고 있다. 한편 리키는 하림의 사진을 단 한 장도 올리지 않고 있다. 리키는 혼자서만 사진을 올리고 있고 아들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다. 리키의 에스엔에스에서 하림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한 커뮤니티에는 전남편이 리키와 하림의 결별을 스포했다는 글이 올라왔었다. 전남편이 유튜브 라이브를 켜고 하림이 리키와 사귀지 않는다고 말했다는 것이다. 또한 리키가 엘에이에서 다른 동양계 여자와 데이트하는 걸 봤다고도 했다. 그러나 해당 글에는 증거사진이나 다른 증거가 없었다. 리키와 하림의 결별이 진짜로 맞는지 확인되지 않고 있다. 오히려 동거 방송 예고편에서는 리키가 하림의 아이들과 즐겁게 노는 모습이 나왔다. 리키가 방송 녹화 후 오랜만에 만난 하림을 안아주고 키스하는 모습도 나왔다. 리키가 하림을 정말로 좋아하는 모습이었기에 결별설은 실감나지 않았다. 때문에 동거 방송에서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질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